자, 오늘 개인택시 한 대가 저희 사업장을 찾았네요. 출발을 하려고 하는 순간 이제 끼끼끼끼 소리가 나가지고 아마 이걸 이제 다른 정비업소에서 여러 군데 다니면서 이걸 정비하고자 아마 쇼버도 바꾸고 관련해서 등속 조인트도 바꾸고 등속 조인트도 교체를 하고 아마 마운틴도 교체를 하고 그다음에 엔진 미미까지 교체를 다 했답니다. 그래도 이 소리가 잡히지 않아 가지고 어렵게 저희 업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 보니까 이쪽 보이시죠? 이게 등속 조인트인데요. 나는 소리는 여기에서 났던 소리입니다. 기계란 자체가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꽉 아물어서 밀착이 되면 이런 녹이 발생을 하진 않거든요. 이건 정상적으로 어떤 결합 체결이 안 될 때는 움직이다 보니까 여기서 녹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소리는 여기에서 현재 났던 소리고요. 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여기에 보면 허브 쪽도 어때요? 허브 쪽도 녹이 발생을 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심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심도 현재 이게 마모가 돼가지고 결국은 이것은 접촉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가지고 이 부분이 번쩍번쩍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량의 어떤 그 소음은 스타트할 때 또는 주행 도중에 부하를 받을 때 소음은 여기에서 등속 조인트 허브 쪽에서 났던 소리로서요 판명이 됐고요. 정비후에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만은 이분도 아마 이제 관련해 가지고 여러 업소를 다니면서 또 여러 가지 이제 부품을 교체를 하면서도 이 원인을 잡지 못해 가지고 오늘 저희 업소를 찾아왔네요. 그래서 깔끔하게 오늘 문제는 허브 쪽 등속 조인트와 접촉 불량에 의한 정상적 체결되지 않아서 소음은 여기서 발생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요번에 지금 계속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명장님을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해결을 하시고 가시고 하시고 가시고 그러셔서 <laughs> 지금 저희가 본편을 고동원 명장님이 거의 고가이버다 맥가이버다 이렇게 이제 그런 본편을 업로드를 했는데, 요번에는 택시 운행하시는 택시 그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차가 뭐가 문제가 있어서 뭐 자꾸 또 뭐 끽끽 소리가 난다고 해서 오셨다고 명장님께서 해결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글쎄 이제 저희 매장에 택시를 원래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택시 운행하시는 분들은 그 택시만 이렇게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정비하는 곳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쪽에서 이제 주로 정비를 하지 일반 정비업소는 정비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체가요.
예. 아, 예, 예. 근데 왜 오셨어요?
근데 이제 개인 택시 한 분이 찾아왔더라고요. 한 분이 찾아와가지고 굉장히 근심이 많았어요.
아, 차가 소리가 나는데 원인을 못 잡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분도 너무 차에서 이제 소리가 나다 보니까 아마 이게 이제 뭐 고객 승객을 태워도 어떻게 돼요? 소리 나니까 미안하잖아요, 자체가.
아, 승객을 또 태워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찾아왔다는 얘기지, 여기를 자체가요. 물어봤어요. 아니, 사장님 어떻게 저희 업소를 찾아왔어요?
예.
하고 물어보니까 경인교통방송.
아, TVN 경인교통방송 보시고 들으시고 오신 거예요?
<laughs> 예, 그렇지요.
아, 여러분, 그 우리 고동원 명장님께서 TVN 경인교통방송에 매주 그 자동차 상식으로 출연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 방송을 라디오로 들으시고 오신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야, 그럼 이제 택시 운행하시는 분들께도 뭐 명장님께서 이제 소문이 자자하게 났다 이렇게 이제 생각까지 드는데, 그러면은 명장님 아까 영상으로도 제가 봤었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그때 저희 그 전편에 일산에서 오셨던 그 렉스턴 스포츠 칸 그쪽 그 허브 쪽 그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이제 자동차에서 이제 소음이라는 게 뭐 여러 군데서 발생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소음 자체가 한두 가지 어떤 부품으로 어떤 거 조립돼서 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다 보니까 소리도 다양하지 자체가요.
예. 예.
소리가 어떤 거 내려갈 때 소리 나느냐, 내리막길, 오르막길 소리 나느냐, 아니면 가속으로 힘 받을 때 소리가 나는 거냐, 이런 어떤 거 형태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 진단을 한번 잘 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자체가.
아. 아. 그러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시운전을 같이 해봤죠. 사장님은 옆에 타고 제가 운전하면서 해보니까 힘 받을 때 막 끼, 뚝, 뚝 소리가 나는.
아, 이게 밟고 나갈 때 소리가 난다고요?
예, 그렇죠. 나갈 때. 예.
그러면 일단 브레이크 쪽은 아니고.
브레이크 쪽은 아니고. 그래서 이게 상하 진동이었으면 일반 서스펜션 관련해 가지고 어떤 거 lower arm이라든지 그다음에 활대 링크라든지 이런 부분일 텐데, 그렇죠.
아, 아, 예, 예. 소모품 쪽일 텐데.
뭐 상하 진동도 아니고 좌우 진동도 아니고 힘 받을 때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체가. 힘 받을 때, 부하 받을 때만 소리가 나서 아, 이것은 이 문제겠구나 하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분하고 이제 사장님하고.
아,
그래서 아마 분명히 이쪽에 이게 날 겁니다 하고 얘기를 하고 이제 분해를 했지요.
아, 네.
하고 나서 보니까 이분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요?
왜냐면 사전에 얘기를 했거든요.
아, 거기가 녹슬어 있어서?
자동차에서 정상적으로 체결이 안 되면, 되지 않으면 분명히 그 부분에 녹이 발생을 한다.
네. 아, 그때 영상에서 말씀하셨듯이.
그렇죠. 녹이 발생을 합니다, 자체가.
아,
그래서 일반 허브를 분해해 가지고 딱 보니까 녹을 보여줬어요. 등속 조인트 허브 쪽하고, 자, 녹이 이렇게 발생한 건, 자, 이쪽에서 소리가 난 겁니다 하고 얘기하니까, 아니 보이지도 않는 그런 어떤 그 구조인데 그걸 어떻게 잡아내느냐.
예. 예. 그러니까. 그 결함을 어떻게 잡아내시냐.
<laughs> 그렇죠.
무슨 엑스레이를 찍는 것도 아닌데.
이제 그게 이제 그분이 이제 좀 감동을 한 것 같아요, 자체가요. 그러니까 이 차 때문에 아마 여러 정비업소를 사실 다닌 건 맞아요, 그분이.
아,
그런데 그 부분을 소리를 이제 잡지 못하다 보니까 찾아왔습니다만은 다행히 여기서 해결하고 하니까 그분이 이제 그 뒷날 찾아왔더라고요.
아.
음료수 이만한 거 들고.
아이고, 그럼 얼마나 감사합니까.
정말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후련합니다. 너무 편합니다 하고.
아까 영상 보니까 뭐 이게 심 말씀하시면서 여기가 지금 흘렁흘렁해서 쪼여지지 않았다, 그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쪽이 뭐가 다 쪼여 있어야 되는 건가 봐요, 그쪽이.
이제 이게 락 너트라고 그러거든요. 락 풀리지 말라고.
락, 아, 예, 락.
락 너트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등속 조인트 이제 꽂히게 되면 나서 조이겠지요.
예, 예. 예.
조이게 되면 이 얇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풀리지 말라고 어느 홈 부분에다 여기다 힘을 가해서 이걸 변형을 줍니다.
변형을 줘요?
예, 한번 볼까요? 카메라 가지고.
예, 예, 예. 변형을 또 주는 거네.
한번 직접 보지.
예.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러면, 예, 그럼 따라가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디스크 드럼이라고 그러고, 이 락 너트가 여기에 있죠.
예, 디스크 드럼. 그렇네요. 이게 여기 있네.
예, 락 너트요.
예, 예.
근데 이 부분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홈이 좀 파져 있는데요?
홈이 파져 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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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풀리지 말라고. 규정 토크로 꽉 조이고 나서 풀리지 말라고 이걸 여기다가 때리는 겁니다.
예, 예.
이 자체가요. 홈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아, 홈에다.
이 부분은.
그래서 홈이 여기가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락 너트라고 그러죠. 풀리지 말라고.
아.
근데 그 차량을 보니까 이건 맞아요. 꽉 이게 정상적으로 체결이 돼 있는데 안쪽에 보면 이제 심이란 게 있어요.
그렇죠. 아까 그때 그 화면 쪽에 심.
심. 예, 심.
예, 예.
심이 이제 마모가 되면 어떻게 돼요? 유격이 생기겠죠.
마모가 되면 유격이 당연히 생기죠.
그렇죠. 유격이 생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다 그 유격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 자체 내에서 나는 소리에서 사실은.
아, 그 유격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예.
끽끽끽 소리가.
예. 그러니까 이 허브하고 등속 조인트, spline 부하고 자체가 녹이 많이 났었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여기는 보이지 않는 정비업체 기사들이 봤을 때 안 보이잖아요, 이 자체가요.
안 보이죠. 바퀴도 껴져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예, 예.
진단하기가 참 애매했던 부분이에요, 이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순간적으로 힘을 줬을 때, 순간적으로 힘을 줬을 때 여기 유격이 있다 보니까 이때 당시 여기서 뚱 소리가 났던,
아. 아, 그러니까 완전히 원인이 이거를 안 조여놔서,
조이기는 조였는데 힘이 이제 마모가 되니까 유격이 생긴 거지요.
아, 심이 마모가 돼서.
예.
그러면 그 심을 교체를 했었어야 됐네요.
그렇죠. 그 힘을 교체해가지고 다시 규정톡으로 조이면 끝난다는 얘기지요.
아.
그러니까 대부분 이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나는 소리를, 어떤 조건에 나는 소리인가, 상하 아니면 좌우 아니면 부하받을 때, 힘 받을 때 나는 소리인지 이걸 구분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가 가속을 힘을 받았을 때, 악셀 페달을 밟았을 때 뚱 소리가 날 때는 우리가 분명하니 구동 쪽 이쪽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네. 예. 아. 아, 그 명장님 수준에서야 뭐 이렇게 아, 이쪽에 문제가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겠지만 <laughs> 그게 쉬운 게 아니라서.
<laughs>
아무튼 그 택시 그 운행하시는 사장님 기사님께서는 아주 명장님 잘 만나셨네요.
아, 너무 좋아하셔요.
아, <laughs> 자동차 운행할 때 악셀을 밟을 때 좀 끽끽 소리가 난다 싶으면은 명장님께서 말씀하신 이쪽 락넛이나 이런 데도 좀 확인을 좀 해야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혹시 녹이 발생했는지 아닌지 이건 속이다 보니까 보이지 않을 겁니다, 자체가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핵심 뭐냐면, 힘을 밟았을 때 구동, 악셀 페달 밟 힘을 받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 뚱 소리가 나면 다 구동 쪽이다.
아, 구동 쪽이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아, 명장님 또 한 번 또 제대로 시원하게 해결해 주셔서 정말 대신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예, 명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예.